안녕하세요, 동동형입니다. 제가 그 금요일자 오전에, 그러니까 목요일에 제가 어떤 특정한 그 주가의 흐름들을 보다가 이베스트 투자증권을 봤어요. 어, 이거 제가 한번 수익을 좀 크게 한번 낸 적이 있는데 또 이번에 또 증권사주가 좀 움직이는구나라는 느낌을 받고 금요일날 오전에 장 시작 전에 제가 어, 카톡방에 이제 올려드렸어요. 그리고 난 뒤에 금요일자 종가 무렵에는 확실하게 나는 이제 위로 더 가겠습니다라는 이런 느낌들을 확실하게 보여줬습니다. 뉴스가 있는데요. 증권사가 상반기에 실적이 굉장히 좋다. 그리고 앞으로도 좋아질 거에 대한 기대감을 가지고 있는데요. 어, 여기 보시면은 한국금융지주 뭐 이런 애들도 하반기 영업 컨센서스가 연간 전망치인 일조 집계되고 전년 동기 육십 퍼센트 이상 급등한다. 그러니까 지금 이전보다 좋아지는 거죠. 그러면 내년, 그 후 내년은 더 좋아지기는 조금 어렵겠죠. 주가가 지금 지수가 굉장히 강하게 오르기 때문에 지금 이런 흐름들이 나오는 거고, 일단은 이런 그, 어, 실적이 동반돼서 좋아지면서 주가가 올리는 이 그 파티에는 우리가 참석을 해야 되겠죠. 수익을 내려면은. 자, 그러면은 한번 내용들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특히 이제 그 한국금융지주라는 종목입니다. 이 종목도 사실은 봐야 되는 이유가 어, 뭐죠? 그 테마에 엮여서 이제 올라가는 그런 것도 있어요. 근데 이 종목이 또 오르는 이유가 또 이런 우상향을 현재 지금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우상향을. 그리고 또 하나 봐야 되는 게 뭐냐면, 자, 아, 보통 종목들이 급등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횡보, 또 다시 급등하고 횡보, 다시 이번에 급등을 하고 눌러주고 난 뒤에, 그리고 이런 그 지금 옆으로 이제 횡보하는 이런 모양이 나와요. 근데 거래가 좀 터졌어요. 시총이 굉장히 큼에도 불구하고 거래가 상당히 터지면서 외인이 강하게 들어오면서 외인이 강하게 들어오면서 기관의 수급을 잡았습니다. 보시면은 자, 최근 외인의 수급들이 강합니다. 굉장히 좀 크게 들어오면서 주가는 계속해서 이런 그 더 이상 하락을, 하락을 하지 않고 계속해서 잡아주고 있고, 특히 이제 이런 그 이전에 저항이었던 자리는 돌파하고 난 뒤에는 강한 지지를 보여주는 이런 좀 정직한 흐름들이 나왔었거든요. 이번에도 이전에 저항의 자리를 강한 지지를 해줬죠. 이런, 요런 자리에 살짝 깼다가 누르고 이렇게 지지해줘 지금 다시 올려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적으로 이제 이런 그 가격의 매물대, 최근에 만들어 놓은 이 가격의 매물대를 올려내면은 이제 다시 한번 이렇게 상승을 만들어서 이 추세를 따라서 계속 올라갈 가능성이 있지 않은가라는 겁니다. 어, 실적도 당연히 이제 좋아지고 있는 흐름이 나옵니다.
네, 실적도 살짝 뭐 움직임이 있지만은 작년보다는 훨씬 더 좋아지는 이런 흐름들이 나오면서 어, 실적은 일단은 충분히 뒷받침해주고 있는 이런 모양입니다. 그럼 이 종목이 정말 주가가 아, 전고점을 터치하고 신고가 영역이군요. 아, 네, 그렇습니다. 이렇게 강하게 지금 올라오고 있는데 더 많이 여기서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간다? 그건 알 수 없지만 지금은 좋은 자리죠. 지금은 어, 이런 돌파하기 직전에 이런 자리로 보여집니다. 자, 그 다음으로 보여지는 게 아까 말씀드렸던 이베스트 투자증권. 자, 이베스트 투자증권은 제가 이 자리에서 매수를 했었거든요. 여기서 어, 좀 시총도 한 오천억 정도 되고요. 이 종목이 이 자리에서 한번 시세가, 이 종목의 특성은 이런 그 매물대를 돌파하고 난 뒤에 눌림목에서는 단기적으로 좀 쭉 한번 수익이 나는 이십 퍼센트 수익이 나는 구간이었습니다. 마찬가지 박스를 계속 두드리다가 이 자리가 굉장히 좋은 자리였죠. 이 자리가. 네. 이 자리 굉장히 좋은 자리였는데 이 자리에서 매수를 할까 말까 <laughs> 고민을 하다가 결국 이제 여기 돌파하고 난 뒤 샀어요. 그래서 장중에 십일 퍼센트인가까지 올랐는데 저 이렇게 오르면서 팔아버렸습니다. <clears throat> 자, 추세 한번 올리고 난 뒤에 다시 눌러서, 다시 눌러서 지금 올리는데 제가 목요일자 장 마감에 이게 변곡점이더라고요. 이 계속 저점을 이렇게 떨어뜨리다가 지금 올려냈잖아요. 네, 이런, 이런 박스 치면서 계속 이런 하락의 추세에서 살짝 올려내면서 분봉 보면 더 확실하겠죠. 그러면서 전고점을 탁 터치하면서 올라가는데 이 수급이 만만치 않더라고요. 이 기관의 수급이 이렇게 계속 들어오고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돌파할 때 이때가 외인의 수급이 들어오기 시작하면서 외인과 기관의 수급이 확 끌어올리는 이런 모양이 보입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육 개월치의 누적을 보니까 개인의 수급이 훅 빠지면서 외인과 기관의 수급이 동반돼서 주가를 확 올리는 이런 흐름입니다. 또 따라잡기는 조금 애매하죠. 또 여기서 더 날아갈 수 있는데 일단 오일선 가까이에서 매매를 해야 되겠죠. 그래서 실제적으로 우리가 매매하기에는 이런 자리를 매매해야죠. 혹은 살짝 올린 자리, 이런 자리를 매매해야 돼. 어쨌든 뭐 윗방향입니다. 지금은 현재로서는. 지금 이제 이 자리를 만든 거죠. 이 자리를. 네, 이 자리 이제 만든 겁니다. 돌파한 자리. 자, 그 다음에 볼 만한 종목 유안타증권 봐야 되겠죠. 유안타증권. 자, 유안타증권은, 어, 바닥권에서 굉장히 강하게 박스를 쳤습니다. 어, 이것도 뭐 펀, 팬데믹 때문에 뭐 증권사가 지수가 무너졌으니까 당연히 증권사는 악영향을 백 퍼센트 받겠죠. 네, 무너졌기 때문에 이런 거는 이제 오버슈팅이라고 봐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종목이 지금 중요한 자리가 이 자리거든요. 네. 그래서 아까도 이제 기존에도 이제 올라가다가 이전 이제 고점이 이렇게 좀 매물대가 형성이 되었기 때문에 계속 이렇게 치는 거죠. 다시 눌렀다가 또 치고.
또 눌렀다가 또 이렇게 다시 한번 또 고개를 지금 현재 들고 있는 상황입니다. 분위기는 좋아요. 왜냐하면 기관의 수급이 들어오면서 외인의 수급, 근데 개인의 수급이 빠집니다. 보통 이런 구천억 정도 되면은 어, 메이저 수급, 외인과 기관의 수급이 같이 동반되면 훨씬 좋죠. 그래서 유안타증권도 지금은 분위기상은 이 오천을 다시 이제 터치하러 올라갈 가능성은 지금 현재 있고, 있어 보이고요. 뭐 저라면 이제 뭐 예를 들어서 오천 원을 돌파하는 거를, 전고점을 두드림을 돌파하는 거를, 외인과 기관의 수급을 돌파하는 거를 확인하고 이제 매수를 하는 것도 또 하나의 방법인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그때 사실 늦지 않거든요. 여기는 이제 강하게 뻥 뚫려 있는 매물대가 없는 구간이에요. 약한 구간이기 때문에 이런 구간도 노려봄직하다. 시간외로 지금 플러스 이 퍼센트에서요. 어, 사천팔백 원 정도 현재 시간외로 올라가 있는 상태입니다. 어, 한 번에 올라갈지 올라가다가 또 두드리고 또 맞고 이렇게 또 이렇게 또 시간에 또, 어, 시간이 조금 더 걸릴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 아예 돌파하고 난 뒤 사는 것도 좋다. 혹은 아까 본 것처럼 다시 이렇게 매물대를 만들어서 탁 튀어 올리는 자리, 이런 자리도 좋은 자리라고 봐야 되겠죠. 자, 유안타증권 봤고요. 그 다음에 자, 엔에이치투자증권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증권주 한번 쭉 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은, 일단은 외인의 수급이에요. 개인의 수급은 계속해서 빠집니다. 이거는 좀 유리, 좀 좋은 거죠. 주가의 흐름상 좀 유리한 조건입니다. 그리고 기관의 수급이 빠지다가 최근에 이번에 살짝 들어 올렸습니다. 이게 <clears throat> 증권주가 같이 움직이니까, 같이 움직이니까 이 종목도 이제 같이 움직이는 거죠. 특히 이제 여기 보니까 금요일자에 굉장히 의미 있는 외인과 기관의 수급이 굉장히 크게 들어오면서 상승이 나왔죠. 기관의 수급 나왔을 때 또 플러스권, 그리고 개인이 살 때는 살짝 살짝 마이너스였고요. 그리고 개인이 살 때 마이너스였다가 외인 기관이 살 때마다 양봉이 들어오죠. 그러면은 외인 기관의 수급으로 이제 얘가 올라간다라는 건 일단은 눈에 보이는 거고요. 외인의 수급이 계속해서 이런 주가는 이렇게 흘렁흘렁 이렇게 움직이고 이렇게 있는데 불구하고 외인은 계속해서 끊임없이 사고 있다라는 거예요. 어, 큰 상승이 나오지 않았지만 지금 현재는 이 자리죠. 마찬가지 이런 이전의 고점들이 지금 현재 바닥을 나름 지지해주고 있는 그런 모양이고요. 그리고 추세는 계속해서 우상향하고 있는 이런 자리로 보여집니다. 계속 우상향하고 있고, 그래서 저는 이제 이 자리를 중요하게 볼 것 같아요. 저라면은 여기를 올려내는가, 이전 고점을 올려내는가, 뭐 두드렸다가 탁 튀어오르면 여기서 이제 쭉 한번 올려내면서 외인과 기관의 수급으로 한번 올려내면서 전고를 돌파하는가, 요거를 봐야 되겠죠. 하락의 추세선에 있다가 지금 하락의 추세선을 지금 올려냈거든요. 그리고 이, 이 하단의 추세선도 지금 바닥권이기 때문에 이렇게 치면서라도 여기만 지지만 해준다면, 그 여기를 돌파해준 삼각 수렴을 만들어 돌파만 해준다면 윗방향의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아, 그리고 메리츠 증권입니다. 제가 이거 실방을 통해서 어제 아침에 이거 이 종목에 대한 그 분, 그 분석에 대한 이야기를 했었거든요. 못 보셨다면은 제가 요거를 한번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칸, 큰 상승이 급등이 나오고 난 뒤에 이 박스권에 이제 갇혀있는 그런 흐름이에요. 그죠? 누가 봐도 지지가 되고 저항이 되는 자리, 그리고 바닥권에서도 대략 뭐 살짝 터치를 안 했지만, 그리고 오버슈팅 나오긴 했지만 이 자리가 굉장히 많이 두드렸던 하락 가격의 저점스러운 자리입니다. 요거를 박스권이 이렇게 길게 만들어지면 저는 일반적으로 이제 사분할 정도로 한번 해서 주가의 위치가 어딘가 이렇게 보거든요. 네. 지금은 이런 중요한 바닥권의 자리를, 중요한 바닥권의 자리를 지금 현재 올려내고 이 전 고점을 지금 터치하러 올라가고 있는 그런 분위기로 보여집니다. 그죠? 그리고 저점은 계속해서 높여가고 있어요. 그 저점이 대략 이제 이런 파란색 이 백이십 선 따라서 올라가는 이런 흐름들이 나오고 있는 걸 봤을 때는 이 대형주가, 이 대형주가 이 자리를 깬다면은 별로 이쁜 흐름은 나오지 않을 것 같아요. 자, 이전에 이런 고점을 지금 터치하려고 하고 있죠. 대부분 증권주들이 이런 흐름이 나와요. 다시 이렇게 눌러지더라도 또 이렇게 다시 한번 치면서 이런 자리를 올려내는 거를 봐야 되는데, 역시 이 종목 또한 기관의 수급이 이 육 개월치고요. 이게 일 년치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 년치를 이렇게 파동을 그리면서 올라가는데 계속해서 기관의 수급은 빠지지 않고 계속해서 올라가고요. 개인의 수급은 계속 빠지죠. 결국 이제 기관의 수급으로 움직이고 있다라는 걸 보여집니다. 그러면 기술적으로 봤을 때는 역시 많이 두드렸던 대략 오천사백 원 정도에서 오천오백 원 정도가 되면 이제는 여기서는 좀 쉬어가는 구간 혹은 잠깐 수익을 좀 실현해야 되는 구간, 이렇게도 한번 접근을 해볼 필요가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네. 위로는 좀 돌파하는데 한 번에 돌파할지는 좀 의문이 가죠. 왜냐하면 강한 매물대가 형성돼 있으니까요. 자, 이번에 삼성증권입니다. 이 삼성증권도 보시면은 큰 고점, 크게 한번 예전에 한번 주가 움직이고 난 뒤에, 자, 마찬가지 이런 박스에 지금 갇혀 있죠. 최근에 이제 이 고점이 전 고점을 살짝 넘어서서, 자, 여기 지금 고점이 형성됐어요. 꼭지, 꼭지. 그리고 가격이 저점을 계속해서 올리고 있는 이런 흐름이 나옵니다. 여기 파란색 백이십 선에서 반등, 백이십 선에서 반등, 이번에도 백이십 선에서 반등할 가능성을 좀 열어두고요. 자, 이게 지금 살짝 살짝 밑으로 떨어지다가 지금 떨어지는 게 살짝 지금 멈추는 요런 느낌이 지금 현재 나와요. 이십일선 따라서 쭉 올라가다가 다시 이십일선 저항을 맞다가 이십일선을 살짝 올려내면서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휘어지는, 잡아주는 요런 흐름들이 나오는데, 시총이 이제 거의 한 사조인데 보시면은 주가가 강하게 오르고 이렇게 슬쩍슬쩍 흘러내려는 것 같지만 외인의 수급은 전혀 빠지지가 않았습니다. 이거 일 년치를 한번 보여드리자면 네. 외인은 계속해서 매수를 하면서 주가를 이런 지그재그, 즉 저점과 저, 고점을 높이는 이런 그 상방으로 파동을 만들면서 계속 올라가고 있다라는 거고요. 그래서 파란색이 개인의 물량도 사실 이렇게 파동을 그리지만 계속해서 밑으로 떨어지고 있죠. 고점도 떨어지고 저점도 떨어지는 이런 흐름들. 그러니까 결국 이제 외인의 수급이 아직까지 끝나지 않고 계속해서 들어와 있다. 그리고 아마 이 터치를 하러 올라갈 가능성이 있죠. 네. 혹은 뭐 이 자리를 뭐 박스를 치고 올려낸다면 매수의 구간, 혹은 이 전 고점을 많이 두드린 자리를 돌파하면 이 자리도 매수의 구간. 왜냐하면 이 자리가 굉장히 열려 있습니다. 열려 있기 때문에 단기간에도 좀 수익을 좀 강하게 좀 시세를 낼 만한 이런 자리죠. 보통 이런 애들도 뭐 보시면은 증권주들이 사실 많이 안 움직였어요, 그동안. 좀 올렸다 보면은 다시 골짜기를 강하게 올렸다 내면 골짜기를 강하게 이렇게 해서 좀 사실 재미가 없는 종목이었어요. 근데 요즘은 좀 다르죠. 요즘은 좀 올리면은 강하게 쭉 뭐 한 사십 퍼센트 한 방에 가버리고, 이 밑에서 돌려서 올리는 자리도 거의 뭐 십칠 퍼센트 확 그냥 올라가 버리고, 이번에도 저점을 올라가는 이게 삼각의 수렴입니다. 그죠? 삼각의 수렴이에요. 그래서 이 자리를 돌파하면 윗방향이 될 가능성이 있다라는 겁니다. 증권사들도 괜찮네요. 스윙으로 한번 관심을 가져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악재는 그거예요. 역시 이제 실적이 아무리 동반되더라도 지수가 최근에 이제 너무 많이 올랐다면 지수가 올라가는 게 이제 조금, 어, 주춤하게 된다면은, 어, 증권주들도 사실 올라가다가 <clears throat> 힘을 못 받게 될 가능성이 있어요. 지금 현재 그 이 주가가 종합지수가 지금 현재 이런 흐름을 가지고 있거든요. 고점이 이렇게, 이렇게 형성돼 있어요. 그래서 이 자리에 올려내는가, 이 자리에 올려내면 역시 이제 증권주들은 이제 직접적인 영향을 받겠죠. 아무래도 다른 종목에 비해서, 다른 테마에 비해서는 적극적인 그런 그 흐름들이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수를 무시하지 않고 지수를 봐야 되고요. 실적 당연히 좋아지고, 그리고 기관과 외인의 수급들, 그 주포의 세력들의 수급들을 꼭 보고 우리가 매매를 하면은 단기적인 혹은 스윙의 관점에서 볼만하다, 이렇게 한번 보여집니다. 자, 동동이 형아였습니다.